今日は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かわいい。
안녕하세요, 라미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이시하라 사토미입니다. 톱스타 이시하라 사토미의 드라마와 CF 출연료 그리고 연 수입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시하라 사토미는 우리나라에서는 고멘녀 짤과 아름다운 외모로 유명해졌지만 일본에서는 하이틴 스타로 주목받았을 때부터 수많은 히트 작품을 선보였고 현재까지 오랜 기간 사랑받고 있는 배우입니다. 결혼 후 첫 드라마로 아야노고와 함께하는 연애 드라마를 고른 것도 화제인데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먼저 알고 넘어가야 할 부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본 배우들의 개런티 지급 시스템은 월급제입니다. 일반 회사원들과 똑같이 매달 월급을 받는 건데요. 물론 다른 방법도 고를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배우들이 월급제를 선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시하라 사토미의 기획사인 호리프로는 인센티브 제도가 있기에 플러스 알파가 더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시하라 정도 급이 되면 CF를 찍거나 큰 건이 있을 때는 좀 더 플러스 되기도 한다고 하네요. 이제 우리는 이시하라 사토미가 매달 이렇게 인센티브 제도 속에서 월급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녀의 월급을 더 나아가서는 연봉은 어떻게 측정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작년의 활동 내역을 토대로 알아볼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 언급되는 모든 숫자는 추정액입니다. 누가 얼마를 받는다 이렇게 확실하게 기사가 나는 경우는 없으니까요. 그냥 대충 이렇구나 라면서 재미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시하라 사토미는 작년에 연속 드라마에서 주연을 맡았습니다. 그녀의 드라마 출연료는 회당 160에서 200만엔 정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최대치인 200만엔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화로 따지면 회당 2070만원 정도를 받는 겁니다. 이시하라 사토미는 전체 11화였던 이 작품을 통해 한화로 2억 3천만원 정도의 출연료를 받았습니다. 우리나라 배우 김수현이 비공식이긴 하지만 이번에 투입되는 신작에 회당 5억을 받는다고 하는데 그것에 비하면 매우 적다고 봐야겠죠. 하지만 이시하라 사토미의 드라마 출연료는 일본 내에서 당연히 높은 편입니다. 그녀보다 높은 배우는 닥터 X 시리즈 시즌 6편을 모두 분기별 시청률 1위에 올려놓은 요네쿠라 요코와 지난 분기 드라마도 성공시킨 국민 배우 아야세하루카 정도입니다. 두 배우는 출연하는 작품마다 시청률이 보장되는 스타 중의 스타입니다. 그녀와 비슷한 수준으로 받는 배우는 여러 드라마를 히트시킨 톱스타 아마미 유키 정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름이 알려진 타 여배우들의 출연료를 잠시 살펴보면 비교가 될 것 같은데요. 몇 년 사이에 가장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 톱스타 아라가키 유이만 해도 인기에 비해 드라마 회당 출연료가 다른 배우들에 비해 그렇게까지 높은 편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작년에 이시하라 사토미는 다음과 같이 총 7편의 CF를 찍었습니다. 그녀의 2020년 CF 출연료는 한 편당 5천만 엔 정도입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약 36억에 가까운 수익을 올렸겠지요. 이시하라 사토미는 CF에서도 높은 출연료를 받고 있는데요. 그럼 다른 여배우들은 얼마나 받고 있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 사용하는 CF 출연료는 주간지 플래시에서 공개한 것을 토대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금액 역시 추정입니다. 이 주간지에서는 작년 금액을 기준으로 올해 출연료를 예상했는데요. 일단 코로나 등으로 인해 불경기에 접어들면서 대체적으로 개런티가 삭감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물론 그 와중에 건재한 배우들도 있었습니다. 아야세하루카, 아라가키유이, 아리무라 카스미 등은 작년과 동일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아야세 하루카의 경우 부동의 1위인데요. 올해처럼 상황이 좋지 못한 시기임에도 출연료는 하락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녀의 경우 대기업 중에 대기업이 아니면 계약을 체결하기 어려울 정도라고 합니다. 그만큼 가치가 높게 평가되는 배우입니다. 이시하라 사토미의 경우 결혼으로 인해 1,000만 엔 정도가 하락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98년생 히로세 스즈가 언니들 사이에서 분투하는 것이 눈에 들어옵니다. 벌써 3억 중후반대를 받고 있었네요. 이시하라 사토미보다 높게 받는 배우는 국민 배우 아야세 하루카와 요시나가 사유리, 마성의 여자 후카다 쿄코, 2020년 탤런트 파워랭킹 여배우 1위 아라가키유이, 드라마 니게아지 이후 주가가 더 급상승한 이시다 유리코, 닥터 X의 요네쿠라 료코 정도입니다. 그렇다면 2020년에 이시하라 사토미는 총 얼마를 벌었을까요? 간단히 수식으로 살펴봅니다. 이렇게 계산식으로 단순하게 살펴본 바에 따르면 드라마와 CF 수익을 따지면 대충 한화로 39억 원 정도가 될 것으로 추정이 가능한데요. 여기에 기획사 호리프로에서 주는 인센티브 금액이 포함될 것 같은데 저희들이 거기까지는 알 수 없기에 그 부분을 제외하고 추정 가능한 순수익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시하라 사토미와 소속사 호리프로는 정확히 5대5 비율로 정산을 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녀가 작년 한 해 손에 넣은 것은 이랬다는 계산이 떨어집니다. 한화로 약 20억 원 정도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근데 여기서 세금을 내야 하니까 이 금액보다는 많이 줄어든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금을 꽤나 많이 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금액은 추정이기 때문에 대충 이렇구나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은 기획사에 속해 있는 국민배우 아야세 하루카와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펴본 것처럼 이시하라 사토미보다 모든 면에서 높은 금액이 책정된 그녀의 연수입은 평균적으로 약 67억 원 정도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야세 하루카는 여배우 연수입 순위에서 부동의 1위랍니다. 아야세 하루카, 요네쿠라 료코, 이시하라 사토미, 아라가키 유이 등이 top5 안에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 말 결혼한 이시하라의 남편의 존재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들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일단 알려진 것에 의하면 남편은 배우 고이즈미 코타로를 닮은 미남으로 도쿄대학을 졸업한 후 외국계 금융기관에 다니는 초엘리트라고 합니다. 처음에 기사화됐을 때에는 연봉 2천만 엔 정도라고 알려졌지만 최저 연봉이 5천만 엔 정도라는 이야기도 돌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 외국계 금융기관 근무가 맞다면 그렇게 추정 가능하다고요. 또한 남편은 과거에 유명 패션 잡지의 그라비아 페이지에 수영복 차림으로 등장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사토미의 남편은 그녀와 마찬가지로 창가학회 회원으로 알려졌지만 아니라는 보도가 올 초에 있었습니다. 오히려 결혼 후 창가학회에 참여하게 되었다고 하는데 정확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시하라 사토미가 일반인과 결혼한다고 발표했을 때 다들 너무 놀랬지만 일반인 중에서도 톱 클래스에 해당되는 조건을 가진 남자와 결혼했다는 것이 알려지자 뭐가 일반인이냐 라면서 현타를 느꼈던 대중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이시하라 사토미는 2014년 6월까지 부모님과 함께 살다가 독립하게 됩니다. 에비스에서 오래 살았는데요. 야마시타와 사귈 때 찍혔던 곳들이 바로 에비스였습니다. 이후 시나가와 역에서 사진이 찍힌 적도 있기에 그곳에 살았던 적도 있었다라는 추측도 있었지만 모든 것은 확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2018년 야마비와 헤어진 이후 만나기 시작한 남친 마에다 유지 사장과 같은 아파트로 이사했다는 보도가 들려옵니다. 그곳에 살았던 것은 사진이 찍혔던 것과 정황을 비교해보면 맞는 것 같습니다. 도쿄에서도 손꼽히는 최고급 아파트에 살고 있었던 그녀는 작년 말 슈퍼 일반인과 결혼했습니다. 결혼 이후 어디로 이사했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만 늘 그랬듯이 최고급 아파트나 최고급 저택에서 살고 있겠지요. 비슷한 시기에 결혼을 한 스맙의 멤버였던 쿠사나기 쯔요시의 신혼집도 200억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미야자키 아오이와 오카다 주니치 신혼집도 50억 정도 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이시하라 사토미의 연수입, 남편, 거주지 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동시에 일본 톱스타들의 드라마 출연료와 CF 회당 출연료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이웃나라 일본의 톱 여배우들은 이런 느낌으로 돈을 벌고 있구나 정도만 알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어릴 때부터 달려왔을 텐데 재산관리는 본인들이 확실하게 잘해왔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미였습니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또 만나요.